巨 人族在我们认 知里一直是一个神话般的存在。
여러분 혹시 거인의 존재를 믿으시나요? 어릴 적 동화 속에서나 보던 거대한 존재 말이죠.
传闻中，他 们拥有高大 的身躯、宽阔的肩膀、长 长的四肢，粗壮有力，而且他们 拥有超凡的勇气和智慧。
오늘은 거인이 과연 세상에 존재했었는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近代一些 科学研究表明，在人类还未掌握使用 工具的精髓 之前，可能 存在过一个以体格为优势的 巨人种族。
먼저 거인에 대한 다양한 설들을 살펴볼까요? 고대 신화나 전설 속에는 키가 크고 힘이 센 거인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首先被怀疑与巨 人有关系的建筑物就 是石柱， 比如复活节岛的石像以及巨石阵等。
그리스 신화의 티탄족, 북유럽 신화의 서리거인 등이 대표적이죠. 이러한 이야기들은 상상력을 자극하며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除此之外，人类还发现了一些关于 巨人存在过的 证据。1912 年，一名叫做迈 克尔的探险家在南非 的罗兰士瓦发现了巨人脚印，画面中一个成人大 小的脚印 出现在花岗岩上。
하지만 단순히 신화 속 이야기만으로 거인의 존재를 단정하기는 어렵겠죠? 그렇다면 실제 거인의 흔적은 없을까요?
1964年， 在南美洲的厄瓜多 尔，考古 学家发现了一个深 长挖印的还有1988年，有个埃及盗墓 佬意外挖到了一个巨人手指，根据检测，手 指大概有38公分。
놀랍게도 전 세계 곳곳에서 거대한 뼈나 유물이 발견되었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발견들은 과장되거나 조작된 경우가 많습니다.
虽然之前 弯曲的 手指已经多处开裂， 表面上还全 部干掉了变 形但还 是能看得清指 甲上的裂纹。
하지만 과거 뼈의 크기를 잘못 측정하거나 다른 동물의 뼈를 거인의 것으로 둔갑시키는 등 거인 관련 소문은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如果 不是已经经过了处理，应该早就烂得只剩下骨头了。
또한 거대한 발자국이나 엄청난 크기의 건축물 또한 거인의 존재를 뒷받침하는 증거로 제시되기도 합니다.
手 指更是清晰 可见的骨头具 有古老的年代感。 对于一些质疑手 指真假的问题，专家给出了两 种谎话：这只手指确实是真的，种 种迹象表明巨 人确实存在过。
하지만 이러한 증거들 역시 자연현상이나 인간의 기술로 만들어진 것으로 밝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但由于达尔文进化论以 及人类进化的观点都在否定巨人的存在，因为巨人如果存在，这一理论便完全证明 不通。
예를 들어 거대한 발자국은 지질학적 현상으로 인한 것일 수 있으며 거대한 건축물은 당시의 뛰어난 기술력을 보여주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所以有关 部门对这些发现巨人的遗骸进行专抄时，并网传这些谣言，网上便开始出现反巨人理论的言论。
그렇다면 거인은 정말 존재하지 않았을까요? 아직까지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有的时 候，我们更愿意相信亲眼看 到的东西。
거인에 대한 소문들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지만 뚜렷한 증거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인의 존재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증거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다른 방식으로 거인이 존재했을 수도 있으니까요. 결론적으로 거인의 존재에 대한 답은 미스터리입니다. 확실한 증거는 없지만 상상력을 자극하는 매력적인 이야기임에는 틀림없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거인이 정말 존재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상상의 산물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 각자의 상상력에 달려 있습니다.